늦은 빛 성령을 간구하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사기 첫째 주 첫째 날에 해당하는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우선 어, 이번 주부터 시작하는 교과의 제목은 주제로 살펴보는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을 순서대로 일 장부터 살피는 것이 아니라 주제별로 살피는 것인데, 이번 주의 주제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표적들입니다. 요한복음에 또 하나의 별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표적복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기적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한글 표현으로도 기적이라는 표현을 쓰는 곳도 있었고, 또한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그것을 표적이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적과 기적은 엄연히 다릅니다. 기적은 무엇이고 표적은 무엇일까요? 여기 이 표적이라고 하는 표현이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세메이온이라는 말은 표시, 표시라는 뜻입니다. 뭔가를, 에, 뭔가를 증명할 때, 뭔가를 어, 증거할 때 이것을 표시를 해주죠. 어, 또 다른 표현으로는 영어로 말하면 마크입니다. 마크가 무엇입니까? 회사의 브랜드를 알릴 때 마크를 표시하죠. 혹은 어떤 어, 인증을 할 때 그것을 마크합니다. 마킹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건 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적의 의미와는 좀 다릅니다. 이것이 기적이기는 한데 기적적인 그냥 사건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속에는 예수님께서 메시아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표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울 수 없는 표적, 마크가 거기에 담겨져 있다라고 표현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분의 신적인 존재임을 나타내기 위하여 거기에 특별한 표시를 해 두셨다는 것이 그 기적을 통해서 증명되는 것인데요. 이 요한복음에 나타난 모든 기적 속에는 예수님의 두 가지 사인이 담겨져 있습니다. 두 가지 마크가 모든 기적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즉 십자가와 부활이 모든 기적 속에 상징적으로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이 표적복음이라고 불리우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한 주일 동안 예수님의 기적을 살펴보면서 그 기적 속에 담겨져 있는 두 가지 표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 어디에 담겨져 있는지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기적에는 여러 형태들이 있죠. 그런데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이 표적으로 불리우는 기적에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기적은 예수님께서 몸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기적에는 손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침을 이겨서 눈을 발라주는 일을 하고 만지기도 하고 다양한 이 기적 속에 예수님의 나름대로의 행동이 나타나죠. 그런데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표적에는 예수님께서 전혀 손을 쓰지 않습니다. 오로지 말씀으로만 표적을 일으키십니다. 손을 쓰지 않고 모든 표적 가운데 말씀으로만, 말씀을 사용하여서만 표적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모든 책에는 목적이라는 게 있죠. 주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주제는 한 가지입니다. 요한복음이 쓰여진 이유는 한 가지 사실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이제 제자들이 사도로 봉사를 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는 다들 믿기 시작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소위 영지주의라고 말하는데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일들이 점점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증명해야 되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교과의 기역절, 이번 주 교과의 기역절을 살펴보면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 기역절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예수님의 행적들이 있고 기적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다 기록한 것이 아니라 거기서 선별하여서 이것을 기록함은, 이런 뜻은 뭐냐면 요한복음에 나타난 모든 기적과 예수님의 행적들은 조금은 특별한 의미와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너희로, 여기 나오죠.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목적입니다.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자꾸만 내세웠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자 요한은 마지막 주자로서 요한복음을 쓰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죠. 그리고 그 표적 속에 두 가지 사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단서로 집어넣었다는 것, 그리고 모든 표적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작용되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하여 그 예수님의 표적이 어떠한 표적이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기록상 첫 번째 기적, 첫 번째 표적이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내용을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결혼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의 먼 친척의 결혼식이었습니다. 여기에 초청을 받았고 제자들도 함께 데려갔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연회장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음료가 떨어진 것이죠. 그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러한 상황을 알렸고 예수님께서는 그때 첫 번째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 종들, 하인들을 시켜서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대로 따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그 연회장에 있었던 항아리들에게 항아리를 다 모으게 했고 그 항아리에게 물을 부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빈 항아리 그곳에 물을 가득 아구까지 채우라고 명령하셨고 하인들은 그대로 따랐습니다. 물은 어느 순간 포도즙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포도즙을 통해서 그 결혼잔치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보통 결혼식에 음식이 떨어지면 그것은 초청한 하객들에게 큰 신뢰를 범하는 것이죠. 곤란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물을 포도즙으로 바뀌는 기적을 통하여 그 모든 어려운 상황을 넘어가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첫째 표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교과에서는 이 표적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합니다. 이것을 구약의 출애굽 사건과 연결을 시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적을 일으키신 것은 애굽에서 일어난 첫 번째 재앙과 첫 번째 재앙은 곧 예수님의, 아, 하나님에게 있어서 큰 기적이었죠. 왜냐하면 애굽에서 여기 보시면 애굽인들에게 나일강은 생명의 젖줄이며 신으로 여겨졌다. 애굽에 내린 첫째 재앙은 나일강을 향했고 물을 피로 바꾸었다. 예수님은 가나에서 비슷한 기적을 행하셨지만 물을 피로 바꾸는 대신 포도주로 바꾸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기적을 누굴 통해서 일으키시냐면 모세를 통해서 일으키십니다. 모세를 통하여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애굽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사용하셨는데 모세의 이름이 건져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져냄, 이것을 두 자로 바꾸면 구원입니다. 구약의 모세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이름도 구원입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건져낼 자, 구원할 자가 바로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은 물을 포도즙으로 바꾸는 것인데 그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자, 아까 두 번 표적의 두 번째 중요한 단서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는 표시가 있다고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시가 있다고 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물과 포도즙입니다. 물은, 성경에서 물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물은 곧 침례요 라고 되어 있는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물은 침례, 즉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침례 속에 담겨져 있고 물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포도즙은 어떻습니까? 포도즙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포도즙은 피를 의미하는데 그 피는 어떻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흘리신 피를 의미하죠. 그분의 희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포도가 포도즙이 되기 위해서 다 으깨져야 됩니다. 갈라지고 깨져야 됩니다. 그래서 포도즙 틀에 이 포도들이 들어가서 완전히 거기서 다 터지고 빠지고 으깨져서 포도즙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포도즙은 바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얻어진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물과 포도즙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고스란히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히 혼인잔치에 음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기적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첫 번째 표적을 제자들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을 보시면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예수님의 이 표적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십자가와 부활의 표시를 제자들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표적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도 언제 어디서든 예수님의 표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표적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즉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늘도 표적을 일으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의 삶에 예수님의 표적, 예수님의 표시, 하나님의 인이 새겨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복음과 부활의 복음을 우리의 삶에 늘 적용하고 그것을 붙잡도록 주님은 오늘 우리를 십자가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적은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이루어진 기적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날마다 확인하며 그것을 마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포도즙을 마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신선한 포도즙, 참으로 신령한 포도즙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항아리 안에 물을 가득 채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물이 어느 순간 포도즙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 인생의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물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가득 채우게 되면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말씀을 다 마음에 담아내게 되면 그것이 지금은 물같이 아무 맛도 없고 평범한 말씀으로 여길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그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 즉 우리를 구원하는 포도즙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너무나 어렵고 어쩔 때는 참으로 이 말씀이 과연 내 인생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고민하며 말씀을 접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타성에 젖어서 말씀이 이제는 큰 어떤 감동을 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웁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채워지게 되고 이 채워진 말씀이 어느 순간 나를 살리는 생명의 포도즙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는 그 항아리에 아구까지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실 때 그 명령에 순종하는 하인들처럼 순종하여 우리의 마음의 항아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십자가의 그 복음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 복음이 우리의 인생에 가득 채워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예수님의 표적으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표시가 우리의 인생에 새겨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요한복음의 말씀을 붙잡게 해주시고 특별히 오늘 예수님의 기적, 예수님의 표적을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든 그 표적을 통해서 주님께서 마련하신 복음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기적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담겨져 있었듯이 오늘 저희들의 삶 속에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늘 우리를 따라다니고 그 말씀이, 그 복음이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주님의 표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순종한 믿음을 통하여 우리들의 삶에 지울 수 없는 하나님의 인, 주님의 표적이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기도 속에 주님의 뜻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숲교회는 이번 주에 청년의 날을 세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청년들을 초청하는 총동원 안식일로 삼았습니다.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청년들, 교인들의 자녀들, 그리고 현재 나오고 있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구도자들 모두를 초청할 때 그들의 마음문이 열리고 청년의 날에 청년들이 이 교회를 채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또한 우리 한기성 집사님이 이사를 하게 됩니다. 우리 한기성 집사님 가정이 또 더 좋은 보금자리로 이사를 하게 되는데 그 이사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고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